자, 팔꿈치와 손목에 통증이 있는 환자분들은 주로 손가락과 손목을 움직이는 근육에 의해서 마찰이 생기거나 찢어져서 염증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바깥쪽과 안쪽에 있는 팔뚝 근육들을 푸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양쪽 스트레칭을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먼저 제일 중요한 바깥쪽에 있는 근육들입니다. 팔꿈치를 펴는 게 제일 중요하시고요. 팔꿈치 편 상태로 손목을 펴줍니다. 이 상태로 30초에서 1분 정도를 유지를 하실 건데, 만약 여기서 느낌이 아무런 느낌이 없거나 또는 이걸로 충분히 늘어나지 않는다라고 느끼면 이 상태에서 살짝 주먹을 쥐어주십니다. 이 상태도 약하다고 느끼는 분들은 가볍게 당겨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 상태로 30초에서 1분을 유지합니다. 만약에 늘리는 중간에 통증이 느껴진다고 한다 그러면 팔을 누르는 힘이나 주먹을 쥐는 힘을 풀어주셔야 합니다. 팔꿈치 바깥쪽에 있는 근육들에 대한 스트레칭. 자, 팔꿈치를 펴는 게 중요하시고, 편 상태에서 손목을 가볍게 굽혀줍니다. 좀 당기는 느낌이 온다 싶으면 거기서 멈추시면 됩니다. 자, 요렇게 늘리는 것만으로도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주먹을 살짝 쥐셔도 됩니다. 주먹을 쥔 상태만으로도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반대쪽 손으로 가볍게 당겨주셔도 됩니다. 이 상태로 30초에서 1분을 유지합니다. 중간에 통증이 오시거나 조금 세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누르는 힘을 제거하거나 손을 편 상태로 만들어주시고, 안쪽에 있는 근육 먼저 늘려보겠습니다. 팔꿈치를 펴는 게 중요하세요. 팔꿈치를 편 상태로 팔을 살짝 젖혀줍니다. 자, 이 정도로 충분히 당겨진다고 느끼시는 분들은, 통증이 없는 분들은 손을 잡아서 훨씬 더 안쪽으로 늘려주시면 됩니다. 30초에서 1분 정도 유지하고 계실게요. 자, 팔 안쪽에 있는 근육들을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펴고 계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, 팔꿈치를 편 상태로 손을 가볍게 뒤로 젖힙니다. 이 상태로 30초에서 1분 유지합니다. 만약 이 상태로 당기는 힘이 부족하거나 늘어나는 느낌이 나오지 않는 경우에는 반대쪽 손으로 가볍게 손가락 끝을 조금 더 당겨서 늘려줍니다.
만약 늘리는 과정에서 통증이 발생한다 싶을 때에는 당기는 강도를 반드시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.